내용 다 있죠? 있습니까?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언제 언제 나왔다는 거 다 표시되어 있잖아. 맞죠? 요거만 정리하면 11번 나오거든. 11번. 알죠? 자, 갑시다. 1번 문제 한번 볼게요. 복습이야, 복습. 자, 우리 OX 문제 복습합니다. 자, 우리가 건물의 신축, 무주물 선점인 경우는 무슨 취득이다? 원취득. 이 말고 또 뭐 뭐 있었습니까? 유실물 습득, 매장물 발견, 첨부, 선의 취득, 취득시효 있었죠? 뭔 취득이다? 원취득이다. 요게 이제 18회, 요게 28회 시험에 나왔던 겁니다. 됐죠? 두 번째, 저당 잡았다 뭐랬어요? 무슨 승계다? 설정적 승계취득이 아니라 O입니까? 있습니까? O. 맞아요? 네. 저당 잡았다. 설정적 승계취득입니다. 요것도 18회, 28회 시험 나왔어요. 그 다음에 순위 승진이죠. 1순위 저당권이 소멸해서 2순위 저당권이 순위가 승진한다. 이게 포인트죠. 순위 승진하는 경우는 뭐라고요? 작용의 변경이었잖아. 맞아요? 그래서 X, 작용 변경. 자, 갑이 소유하고 있는 갑을 을에게 매각했다. 이거 매각하는 거는 뭐야? 매각하는 거는 갑 매매로 넘기는 거는 특정 승계죠. 네, 특정 승계가 34에 나왔고요. 그래서 갑의 입장에서 소유권 상실하는 건 뭐예요? 상대적 소멸이다. 맞는 내용이죠. 그 다음에 5번. 합의해제, 취소 뭐 등등이 있는데 단독행위라 했는데요. 보세요. 합의해제는 계약이에요. 합의가 계약입니다. 계약으로 계약하게 끝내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단독행위 아닙니다. 취소, 철회, 그 다음에 추인, 철회, 공유지분의 포기 이것도 되고 취소권의 취득시효의 이익의 포기, 재단의 설립행위, 유증, 매매 일방예약. 자, 뭐 때문에 틀렸습니까? 이거 일방예약은 계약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일방예약은 뭐라고요? 계약. 자, 일방예약이라는 건 예약은 본계약을 체결할 것을 미리 약정하는 계약입니다. 요게 19회 때 시험에 나왔었고요. 21회 때 시험에 뭡니까? 다음 중 단독행위가 아닌 것을 고르시해가지고 합의해제가 나왔습니다. 요것도 계약입니다. 계약, 합의가 계약이죠. 자, 그래서 이게 지문이 O입니까 있습니까? X가 되는 거지. 자, 6번입니다. 농지취득자격증명은 효력 발생 요건이 아니고 무슨 요건이랬습니까? 등기 요건이죠. 등기 요건. 자, 그래서 요 질문 틀렸고요. 7번. 요게 이제 뭡니까? 22회 때 나왔고 34회 때 시험 나왔어요. 예. 자, 범죄행위로 구분된 비자금을 소극적 은닉이야. 적극적이 아니고 소극적 은닉은 사회질서 위반이 아니죠. 사회질서, 요, 어떡하네. 사회질서 위반이 아니죠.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1번은 O입니다. 2번도 맞습니까? 저당 잡는 설정 승인 취득이고, 요게 틀렸죠? 순위 승인은 뭐랬습니까? 무슨 변경? 작용의 변경이라 했지. 자, 이렇게 하시고, 자, 매각해서 소유권 상실하는 경우 이거 뭐라고요? 무슨 소멸이다? 상대 소멸이다. 맞는 내용이었죠. 자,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8번부터 또 정리를 합시다. 8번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뭐냐면은, 요거 이제 아까 사회질서 위반해서 정의의 관념의 반응이 보면 나옵니다. 오로지 보험금을 탈 목적으로 생명보험 계약을 맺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사회질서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위반이에요. 보험금 탈라고 뭡니까? 입으로 보험 들었단 말이에요. 이 보험 사기 들어봤죠? 요거는 사회질서 위반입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시험에 26회 때, 30회 때, 33회 때 시험에 나왔던 겁니다. 거기 돼 있죠? 표시돼 있죠? 프린트 돼 있습니까? 네, 그래서 요거 사회질서 위반, 정의 관념의 발행이. 자, 그리고 이제 요거 나옵니다. 9번이 여기에 시험에 나왔어요. 자, 변호사가 민사소송의 성공보수의 대가로 성공보수 받기로 했다. 민사소송입니다. 사회질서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위반이 아닙니다. 근데 형사사건은 사회질서 위반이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이게 이제 26회 때 34회 때 시험 나왔어요. 이게 26회 때하고 34회 때 시험이 나왔습니다. 그 민사사건이기 때문에, 민사소송이기 때문에 성공보수 약정은 사회질서 위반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수사기관의 참고에서 자기가 잘 알지 못하는 내용에 대해서 허위 진술한 대가로 돈 주기로 했다. 요건 어떻게 됩니까? 금전과 조건이 뭐 된 겁니까? 조건이 결부된 겁니다. 그럼 사회질서 위반이다죠. 맞습니까? 했고, 요거 강박 나옵니다. 강박은 사회질서 위반이 아니라 했죠. 맞아요? 사회질서 위반이 아니다. 자, 그리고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허위의 근저당권 설정한다. 이거는 사회질서 위반이 아닙니다. 위반이 아니다. 이게 시험에 잘 나온 내용입니다. 요거는 3월달에 설명할 거고, 요 다운계약서 쓰는 것도 사회질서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자, 양도소득세를 회피할 목적으로 실제 거래한 매매대금보다 낮은 금액으로 매매계약을 체결하는 행위는 사회질서 위반이 아닙니다. 다운계약서는 뭐야? 쓰더라도 계약은 유효인데 처벌만 되죠. 처벌만 됩니다. 사회질서 위반이 아니고. 자, 그리고 이중매매인데, 자, 이미 매도된 부동산이면 알면서도 매도인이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입니다. 이거 나오면 이제 포인트예요. 적극 가담 나오면 무조건 뭐라고요? 무효입니다. 무효. 맞죠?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다. 맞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무슨 가담 나오면은 시험에 적극 가담 나오면 밑에 미음이죠. 무조건 뭐라고요? 무효. 이렇게 돼. 무효이다. 맞는 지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오늘 했던 내용입니다. 됐어요? 여기 있는 내용도 반드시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또 매일 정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됐습니다.